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오십 페이지예요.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네, 이 말씀으로 사도들의 예수님의 자취를 밟은 행적과 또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과 및 그날의 사도와 선지자들의 자취를 밟으라는 뜻으로 이 말씀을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바울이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먼저 제가 그 사도들의 행적 중에서 베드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날의 성령 강림, 오순절 성령 강림 후 그들은 예, 사복음서에서는 사도들의 활동이 별로 없었어요. 성령을 받지 못해서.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후 받은 성령을 받은 후 그들은 예수님과 똑같은 자취를 따라갔던 것입니다. 이제 사도들이 성령에 충만하여서 백성을 가르침에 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 당파들이 이르러 백성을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전함을 싫어하여 저희를 잡음에 날이 인 어두운 고로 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 다음날 심판하려고요. 그런데 에, 천사들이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끌어내서 너는 이 성전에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전하라 하고 그들이 가둔 옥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옥문을 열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이 나와서 성전에서 가르칠세 이튿날 이의 제사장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또 모든 이스라엘의 원로들을, 장로 모든 사람들을 모으고 사도들을 어디서 끌어내오라 하고 관속들에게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서 보고 돌아와 말하기를, 우리가 가서 보니까 문을 지키는 사람은 섰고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아, 문 지키는 파수꾼이 문을 지키고 있었지만 우리가 그 열고 문을 열고 가보니까 사도들이 한 사람도 없더이다. 그러자 제사장이 너무나 너무나 놀래가지고 이 일이 어찌 될까? 예. 그러고 고민을 하자 어떤 사람이 와서 말하기를, 보소서, 사도들이 지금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래 이제 성전 맡은 자와 간수들이 가서 사도들을 그 성전에서 끌어내다가 예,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제사장이 묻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행하느냐? 우리가 너에게 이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는 것을 엄금하였다. 절대로 가르치지 말고 예수 부활도 가르치지 말고 하였을 때 어찌하여 이 일을 모든 사람에게 퍼뜨리냐? 너희가 이 사람의 죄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사흘 만에 살아났다니까 좀 두렵거든요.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그러자 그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기를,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그랬어요. 자꾸 목사님이 세상 말을 하니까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게 마땅하니라. 이 베드로의 외침이 제 마음속에 부르짖었습니다. 예, 정말 예루살렘을 중건하라. 말씀을 다시 암송하고 묵상해서 우리의 심령에 다시 한번 그날의 솔로몬의 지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우리 안에 세우라 하고 명하였는데, 얼마나 이 세상의 제도를 받은 사람들은 거기에 굴복해서 그거를 제사를 금지했습니다. 암송하고 묵상하는 것을 금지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예. 그런 것처럼 정말로 사람보다는 하나님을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나와서 따로 있는 것이고, 그것은 여러 말씀을 응하게 한 것입니다. 예. 그랬는데 이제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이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고 또 오른손으로 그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느니라. 우리가 이례적이니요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네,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러자 그들이 너무너무 화가 나고 노여워서 사도들을 없이 하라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가말리엘 문에서는 교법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였습니다.
그래 공회 중에 일어나서 명하여 사도를 잠깐 밖에 나가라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 걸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자랑하며 백성이 약 사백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한 즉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고 또 그 후에 호적할 때 갈릴리 유다가 스스로 깨어서 사람을 쫓게 하다가 그도 망한 즉 그 흩, 그 쫓던 사람이 다 흩어져 없었느니라. 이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만일 그 사람들의 소행이 사람에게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주여. 음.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가말리엘. 예. 그러므로 그들이 듣고 제사장들과 그들이 사도 베드로와 및 다른 사도를 죽이려고 하다가 옳게 여겨가지고 예, 사도들을 끌어다가 채찍질하며 능욕하며 다시는 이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놓아주니까, 그게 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은 이 짐승의 표를 받되 하나님의 말씀을 못하게 언금합니다. 예. 그러자 이제 그들이 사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예수의 이름을 인하여 능욕받는 일을 기쁘게 여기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주여.
정말로 감동이 돼요. 예. 그 핍박과 조롱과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그렇게 두들겨 맞았는데 기쁘게 여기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은 우리 마음도 핍박을 받을 때마다 더 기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인하여 너를 욕각하고 욕하고 핍박하고 그것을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아멘.
전날에 우리가 많은 핍박과 또는 멸시, 지가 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다 해서 뭐 이런 멸시나 또 뭐 핍박이나 조롱이나 미움과 시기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정말로 우리 안에서 내 안에서 그 말씀이 여러분 체험해 봤겠지만은 아주 기쁘고 즐겁고 하늘에서 상이 크다는 것은 내가 가진 말씀이 더 잘 열리고 핍박과 조롱을 받은 만큼 말씀이 열려요. 예. 왜냐하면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님만을 사랑하게 되고 전지전능하신 얼굴빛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성령이 모든 인봉을 더 열어주고 상이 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도 서로 말씀 나눈 것처럼 지금은 핍박이나 조롱을 한 자가 너무 없어서 졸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혹시 묵상할 때 그러한 기쁨과 그 고통이 그 능욕받는 일보다 더 주시는 하나님의 그것이 많이 조금 덜합니다.
주여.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바로 우리 말씀 가진 교회 안에서 그런 자들이 여기저기 나타날 때 우리는 연단을 받고 거기서 우리가 더 성장하게 되고 더욱 천국이 내 심령에서 내 심령이 이만큼 있던 것이 밑으로 더 가까이 내려오게 돼 있어요.
주여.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오늘 본문의 말씀 것처럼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어떤 것이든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도리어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뿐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제 에, 신앙을 돌린 후에 예수님 앞에 사자, 사자로 이제 선지자가 되고 교사가 됐습니다. 사도가 됐습니다. 이제 그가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같이 열심히 금식 기도할 때 성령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 바울을 따로 세우라 해서 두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도대체 이 두 사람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다윗은 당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이 살리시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느니 그런즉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신 하지 못한 모든 그 율법에도 이 사람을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믿는 이것이니라 하고 사도 바울은 꼭 예수가 옆에 서 있는 것처럼 말했어요. 자기 입에서 나온 심령에 있는 모든 말씀은 예수시니까. 예. 옆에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을 힘입어. 예수가 왜 부활했냐면은 우리 죄를 없이 하는 게 부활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부활하셔가지고 말씀을 시인하고 묵상하는 모든 자에게 예수님은 죽지 않고 우리 각 심령 심령에 들어서도 동고동락하면서 그의 보혈의 피로 내 죄를 사하시고 씻어주시고 성령이 불열듯하게 해주셔서 이 눈에 보이는 온 천하 만민 모든 것보다 더 말씀을 사랑할 수 있게 성령의 역사를 하시고 또 인봉하신 책을 인간이 아무리 아무리 연구하고 배워도 알 수 없는 걸 그 인봉을 성령이 다 열어주신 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셔야만이 우리 속에 오셔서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선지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삼가라. 일렀을 때 하박국에 일렀어요. 일 장에 보면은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는 놀라고 망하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서 모든 그 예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셨느니라.
이미 이사야도 그랬고 요엘서도 그렇고, 예. 아무리 이 얘기를 해도 영접해서 암송하고 묵상하지 않으면 아, 믿지 못할 일을 하셨느니라. 예. 선자, 그러니까 너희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선자의 예언한 말씀이 그대로 너에게 임한다 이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에 암송하고 묵상해야만 성령을 받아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의 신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에 따른 우리가 고난의 십자가를 참으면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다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고 지도하시고 우리 마음을 성전 삼아 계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임하느냐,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요 너희 마음에 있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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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교회가 곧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늘나라. 여러분은 심령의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직 그것이 무슨지 몰라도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에 얼마만에 조금만 말씀만 있어도 하늘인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내 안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내 안에 말씀을 아버지라고 시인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 이, 이 기도문 하나만 갖고 가면 절대 하늘이 뭔지 일곱 번 죽었다 살아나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예. 그리고 끝을 내자 사람들이 몇몇 중에 몇 사람들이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을 하라 하고 바울에게 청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안식일에는 여러 사람이 많이 모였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믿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게 사도 바울의 말하는 것을 변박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두 사도가 담대히 말하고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가 믿지 않으면 이방인으로 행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다 하거늘 이방인들도 기뻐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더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자는 우리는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예.
주여.
그러므로 이제 그 그렇게 되니까 유대인들이 더 마음의 분노와 시기가 가득해서 그 성내 유력자들 또 경건한 귀부인들을 선동해갖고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해 하여서 그 지경에서 쫓아냅니다.
영생을 주려고 얼마나 썩는 밀알돼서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죽고 할 것으로 참고 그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능욕하며 두 사도를 쫓아내니 그들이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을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혹시 우리가 아마 이런 일을 당하면은 주위에서 하나님이 잘못 왔나 내가 이 교회를, 아니면 이게 하나님이 주무신가? 아니에요. 그날에 복을 받아들인 제자들은 그것을 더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진정한 옳은 길로 가고 있구나.
아멘.
절대로 처음에는 온 세상이 진실한 말씀을 주로 시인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누구는 죄가 더 많아서 아마 그런가 보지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해요. 그리고 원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미워하고 핍박하는 거예요. 근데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돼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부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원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싫어해요. 예. 근데 두 사도가 발에 티끌을 불고 이고니온을 가거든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우리는 충만해야 비로소 아 지금 제대로 가고 있구나. 우리도 사도와 선지자들의 가는 길을 쫓아가고 있구나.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예. 내가 그리스도를 본망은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희 안에 계시고, 예, 하나님이 인정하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그들이 이고니온에서 성회당에 들어가서 백성들을 가르치매 유대와 또한 이방인들이 많이 믿었습니다. 근데 순종치 아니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예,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저의 손으로 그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주심에 또 무리가 더 많아지니까 이제 결국 그들이 이방인과 안 믿는 이방인과 또 믿지 아니한 유대인들과 그 관원들이 두 사도를 능욕하며 돌로 치려 달려드니 두 사도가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그 루스드라와 더베 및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쫓겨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능욕을 하니까 쫓아 때리려고 또. 그런데 이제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한 한 사람이 앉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을 청종하니까 바울이 그를 주목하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구나 생각을 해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까 그가 뛰어 걸었습니다. 예. 그 기간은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비유가 되겠죠. 예. 그러자 루가오니아 사람들이 루가오니아의 방언으로 소리 지르기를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이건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것을 고쳤다는 거죠. 예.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해서 바나바는 스스라고 바울은 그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성밖 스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하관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그 두 사람에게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합니다. 그걸 알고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가 말하기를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느냐. 우리가 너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 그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알지 못하던 시대는 모든 사람으로 자기의 길을 다니라고 묵인하였을 때 하나님이 묵인한 시대도 있었어요. 지금은 천하를 호령하사 어디든지 다 회개하라 하셨으니, 예, 그런즉 너희가 이 복음을 영접하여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음이라 하고 이렇게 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신처럼 숭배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에요. 예. 지난주 헤롯을 영광을 이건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하고 영광을 헤롯한테 돌리니까 하나님이 헤롯을 쳐서 충이 먼저 죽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이 시대에 잘못된 목회자들은 오직 사람에게 신처럼 숭배함을 받고, 예, 지나치게, 예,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데 이것도 무슨 하나님의 허락하신 것이죠. 이제 그리고 그들은 또 복음을 전하러 절대로 쉴 수가 없어요. 안디옥에서 좀 쉬다가, 예, 로마의 식민지인 빌립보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 거기서 핍박을 당하다 옥에 갇혀서 매를 맞았죠. 또 지나서 에베소로 가고 고린도 교회로 갔습니다. 예. 그리고 가서 이제 결국 에베소의 성도들이나 장로들에게도 기름을 붓고 장로를 세우고 오직 처음부터 내가 내놓은 것은 눈물과 겸손이라고 했어요. 내가 너를 처음 만난 때부터 눈물과 겸손으로 회당에서나 거리에서나 거리낌 없이, 말씀이 어렵다 쉽다가 문제가 아니고 거리낌 없이 자기가 아는 걸 다 가르쳤기 때문에 이제는 핏값을 하나님이 내게서 받지 아니하노라.
다 전했는데 안 받아들이면은 안 받은 자가 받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래요. 예. 그런 말씀을 담대했어요, 바울이. 그리고 말하기를 보라, 이제 내가 매매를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결박과 환난이 기다려서 얼마나 맞겠어요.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빠졌는데, 예, 루가오니아에서도 유대인들과 또한 그들이 믿지 않은 자들 와가지고 돌로 쳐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쳐서 바울을 죽인 줄 알고 성 밖에 끌어내쳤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둘러서 섰을 때 사람의 목숨이 하나님의 손에 있지 어떤 우연한 무슨 사고가 나도 죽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우리를 내리기도 하는 것이지 사람이 사람을 죽여도 그것도 사람의 임의대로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네. 바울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사역을 끝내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쉬지 못하시게. 그래서 다시 그 가운데서 일어나 걸어가서 이게 이 차, 삼 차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사도 바울의 그 모든 믿음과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 본문 같이 보시잖아요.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그냥 이기는 거야. 넉넉히 이겨요.
아멘.
네, 바울이 이 사람이라고 말한 게 누구였죠? 그리스도 예수예요. 뭐 그리스도 예수는 부활하시고 살아계셔요? 안 살아계셔요? 네, 바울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아계시는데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은 줄 알아서 죽을 수 있습니까? 죽을 수 없습니까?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없습니다.
죽을 수 없습니다. 돌을 쳐도 칼로 찔러도 예수와 동행하는 자는 사람의 권세나 힘으로 죽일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이 돌로 쳐서 그 성 밖에다가 떨어뜨려 죽은 줄 알고 던져버렸는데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해가지고 성령이 각성해서 결박과 환난이 너를 기다린다. 어느 각성 저 눈에 보이는 성 바울이 영접한 바울이 모든 사도 중에서 제일 많이 말씀을 영접했다고 자기가 그랬어요. 고린도서 십오 장에 예. 자기가 영접한 모든 선지자들과 율법과 그 모든 말씀이 각성이에요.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사도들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모세의 이름으로 한 말씀이 각성해서 성령이 지금 너를 기다리신다고 성령은 현 시대에 나와 함께 깨어 계시니까 증거했습니다. 그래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전하는 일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도 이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배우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행한 모든 것을 우리는 바울의 믿음을 본받고 또 우리가 행위로는 부족하나 먼저 간 지금 일한 사람들의 사역자들을 본받아서 여러분도 하시면은 여러분이 지금 어떤 사업이나 모든 일이나 경험하는 일이 안 돼도 하나님의 그것도 때로는 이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앙망하라는 계시로 믿고 알고 싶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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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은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아멘.
아멘.
너에게 내가 청지기 직분을 맡겨도 되겠구나. 근데 묵상을 덜하면은 청지기 직분을 맡겨서 물질을 많이 주면 이건 내가 얻었다. 그래갖고 정신이 없어요. 바빠서. 왜? 세상 경험을 하느라고.
주여.
그래서 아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을 성령의 매누지로 꼭꼭 묶은 다음에 재물도 명예도 주시고 하나님의 사자로 쓰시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믿으십시오. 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여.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심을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주 예수여, 이 권능을 우리와 동경하는 형제들, 각처에 있는 형제들과 각 나라에 흩어진 열두 지파에게 주신 줄 믿사옵나이. 하나님의 우리로 믿음 없음을 깨워 주시옵시고 오직 이 말씀을 믿고 앞을만을 향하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안에서 영화롭게 되고 이 빛이 밖으로 나가서 어둠에 헤매는 모든 자를 하나님 앞으로 이끌 수 있는 빛의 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